최근 연예인들이 건강관리와 다이어트를 위해 푹 빠진 운동이 있다고 합니다. 파워워킹, 즉 걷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건강한 두뇌를 위한 신체 활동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두뇌를 건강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태어나서 지금까지 배우지 않아도 되는 것들 중 걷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걷는 것에도 올바른 자세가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잘못된 자세로 걷다 보면 근육 통증이나 관절에 염증이 생기고 심지어는 척추가 휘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걷기에도 올바른 방법이 있습니다. 제대로 걸으면 살도 빠지고 몸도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약이 되는 걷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걷기가 치매 예방과 체지방 감소, 그리고 뼈 건강과 갱년기를 잘 넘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 이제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걷기 운동의 질병 예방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발병률이 증가하는 질환인 관상동맥 심장질환, 고혈압, 당뇨병, 비만, 만성 폐쇄성 질환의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나이 들수록 고강도 운동보다는 걷기 운동과 같은 중강도 운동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걷기 운동은 고령자들의 주요 건강 관리요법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자세로 걷다 보면 오히려 근육과 관절에 무리가 생겨 척추가 휘어지거나 비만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올바른 걷기 자세가 중요합니다. 첫째, 어깨와 가슴을 펴고 시선은 최대한 정면을 향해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와 어깨가 일직선이 되게 하고 목은 살짝 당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복숭아뼈와 골반 그리고 어깨가 일직선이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실 말로만 들어서는 자세를 제대로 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자세를 취하는데 기둥에 등을 대고 자세를 취해보고 그 느낌을 이해하고 노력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걸을 때 핸드폰을 보면서 걷다 보면 시선이 아래로 향하기 때문에 자세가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 핸드폰은 보지 않고 걷는 것에 집중하며 두 팔은 앞뒤로 움직여주며 배에 힘을 주면서 걷게 되면 자세도 좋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 걸을 때에는 발꿈치가 먼저 땅에 닿고 발바닥 그리고 발가락으로 튕기듯이 걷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자세만 제대로 해도 걷기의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때 골반의 움직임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발만 제대로 땅에 딛는 것으로도 골반이 유연하게 움직이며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보폭을 조금 넓게 걷는 것입니다. KBS의 생로병사에서도 많이 나왔듯이 나에게 적절한 보폭으로 크게 걷는 것이 자세를 좋게 만들어주며 힘차게 걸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적으로 봤을 때 어떤 연령 증가에 따라서 보폭이 너무 짧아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넓히자라는 그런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정면을 바라보며 보폭을 넓게 하고 발꿈치부터 땅에 닿게 하면서 걷는 것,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하면 됩니다. 신뢰성 있는 매체에서 제시하는 바르게 걷기 영상을 통하여 정보를 습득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올바른 자세로 자신에게 맞는 보행으로 걷게 되면 통증 없이 걸을 수 있게 됩니다. 만약 걸을 때 지속적으로 통증이 나타날 경우에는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올바른 자세를 배우고 나면 걷기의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일반적으로 두뇌 건강을 위한 운동으로는 일주일에 3회 정도, 하루 30분 정도의 걷기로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이어트나 신체 건강을 위해 걷기를 한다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같이 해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미국 심장협회와 뇌졸중협회에서는 성인이 일주일에 3번에서 4번, 평균 40분, 중간 강도로 운동을 시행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은 뇌졸중 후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걷기는 무엇보다 속도보다 지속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답답하고 또 고민이 있다면 운동화를 신고 집 밖으로 나가보기를 권합니다. 길 위의 나만의 작지만 놀라운 여행이 펼쳐질 것입니다.